혹시 아르기닌 드시고 계신가요? 아니면 아르기닌이 정말 효과가 있는지 궁금하셨던 적 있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발기부전에 좋다더라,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된다더라, 이런 이야기를 들어보셨을 텐데 정작 어떻게 드셔야 하는지는 정확히 모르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더 중요한 건 아르기닌을 잘못 드시면 오히려 효과를 못 보거나 부작용이 생길 수도 있다는 겁니다. 오늘은 용산에서 오신 육십팔 세 김 선생님의 질문을 다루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산부인과 전문의이자 백세건강 상담실 이지혜 원장입니다. 시니어분들의 성건강과 부부관계에 대한 고민을 다루는 의학상담실입니다. 매주 무료 상담을 하고 있으니 고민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김 선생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육십팔 세이고 당뇨와 고혈압이 있습니다. 최근에 발기력이 많이 떨어져서 아르기닌을 복용해 보려고 하는데 인터넷에 정보가 너무 많아서 혼란스럽습니다. 어떤 제품을 선택해야 하는지, 하루에 얼마나 드셔야 하는지, 언제 드셔야 가장 효과적인지, 그리고 현재 복용 중인 혈압약이나 당뇨약과 함께 드셔도 괜찮은지 정확한 정보를 알고 싶습니다. 네, 정말 좋은 질문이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내용입니다. 오늘은 삼십오 년 경력의 비뇨의학과 전문의로 활동하고 계신 이종훈 교수님과 함께 아르기닌의 올바른 복용법에 대해 의학계에서 공식적으로 인정받고 있는 정보를 바탕으로 정확하고 안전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르기닌이 단순히 발기부전에만 도움이 되는 게 아니라 심혈관 건강, 근육 건강, 면역력까지 도움을 주는 성분이라는 것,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왜 더욱 중요한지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분명히 궁금증이 모두 해결되실 거예요. 그럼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먼저 눌러주시고 지금부터 교수님과 함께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삼십오 년간 비뇨의학과 전문의로 활동하고 있는 이종훈입니다.
오늘 김 선생님의 질문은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내용이고, 특히 육십 대 이상 남성분들이라면 꼭 알아두셔야 할 중요한 정보입니다. 먼저 아르기닌이 우리 몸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의학적으로 정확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르기닌은 아미노산의 한 종류로 현재 의학계에서 공식적으로 인정받고 있는 효능은 산화질소 생성을 돕는 것입니다. 산화질소라고 하면 나쁜 것 같지만 실제로는 우리 몸에서 혈관을 확장시키는 매우 중요한 물질입니다. 발기가 일어나는 과정을 간단히 설명해 드리면, 성적 자극이나 정신적 자극을 받으면 이 신호가 대뇌로 전달됩니다. 대뇌에서는 부교감신경을 통해 음경 동맥을 확장시키고 확장된 혈관의 혈액이 음경 해면체로 유입되면서 발기가 일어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핵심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산화질소입니다. 아르기닌은 이 산화질소의 원료가 되는 성분으로 충분히 공급되면 자연스럽게 혈관 확장과 혈액 유입이 원활해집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에서 만들어지는 아르기닌의 양이 줄어들고 혈관도 점차 경직되어 산화질소의 효과가 떨어지게 됩니다. 특히 육십 대 이상 남성분들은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 등으로 혈관 건강이 더욱 악화되기 쉬워 아르기닌 보충이 꼭 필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아르기닌을 발기부전 개선제로만 생각하시는데 실제로는 훨씬 다양한 건강상 이점이 있습니다. 국제 발기기능 평가 지수와 여러 임상 연구 결과를 종합하면 아르기닌의 효능은 크게 일곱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심혈관 건강입니다. 대구에서 오신 육십칠 세 김 선생님은 고혈압과 협심증으로 고생하셨는데 아르기닌을 꾸준히 복용하신 후 혈압이 안정되고 가슴 답답함도 많이 개선되셨습니다. 아르기닌이 혈관을 확장시켜 혈압을 낮추고 심장에 가는 부담을 줄여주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근육 건강과 체력 향상입니다. 일산에 사시는 칠십일 세 박 선생님은 계단 오르기도 힘들어 하셨는데 아르기닌 복용 후 근력이 향상되고 일상생활이 훨씬 수월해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르기닌은 근육 생성을 돕고 기초 대사량을 올려 체지방 감소에도 도움을 줍니다. 세 번째, 간 건강 개선입니다. 아르기닌은 우리 몸에서 암모니아 같은 독성 물질을 해독하는 과정에 관여해 간 기능을 보조합니다.
술을 자주 드시는 분들이나 지방간이 있는 분들에게 특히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면역력 강화입니다. 아르기닌은 백혈구의 기능을 강화시켜 면역력을 높이고 상처 치유를 돕는 콜라겐 생성도 촉진합니다. 다섯 번째, 성장 호르몬 분비 촉진입니다. 아르기닌은 성장 호르몬 분비를 촉진시켜 노화 방지와 근육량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여섯 번째, 당뇨 개선 효과입니다. 아르기닌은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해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피로 회복과 활력 증진입니다. 혈액순환이 개선되면서 전반적인 피로감이 줄어들고 활력이 증가합니다. 이처럼 아르기닌은 발기부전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관리에 꼭 필요한 성분입니다. 그럼 아르기닌을 어떻게 복용해야 가장 효과적일까요? 의학계에서 권장하는 표준 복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적정 복용량입니다. 하루 이 그램에서 사 그램 정도가 적당합니다. 개인차가 있지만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이 그램부터 시작해서 몸의 반응을 보면서 점차 늘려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필요에 따라 최대 오 그램까지 복용할 수 있지만 반드시 전문의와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복용 시기입니다. 아르기닌 복용 시기는 목적에 따라 달라집니다. 일반적인 건강관리를 위해서는 아침 공복이나 잠들기 두 시간 전이 좋습니다. 운동을 하시는 분들은 운동 삼십 분 전에 복용하시면 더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발기력 개선이 주된 목적이시라면 관계 삼십 분 전에 복용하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이때는 삼 그램에서 육 그램 정도를 한 번에 복용하시면 됩니다. 아르기닌이 산화질소를 생성해서 혈관을 확장시키는데 복용 후 이십 분에서 삼십 분 후에 혈중 농도가 최고치에 도달합니다. 이때가 바로 골든타임으로 혈관이 최대로 확장된 상태에서 관계를 시작하면 몇 시간 동안 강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현재 복용 중인 약물과의 상호작용입니다. 김 선생님께서 당뇨약과 혈압약을 복용하고 계신다고 하셨는데 이런 경우 특별히 주의하셔야 할 점들이 있습니다.
먼저 혈압약을 복용하시는 분들은 아르기닌이 혈관을 확장시켜 혈압을 더 낮출 수 있으므로 복용 전후로 혈압 측정을 자주 해보시기 바랍니다. 만약 어지러움이나 기립성 저혈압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복용을 중단하고 주치의와 상의하세요. 당뇨약을 복용하시는 분들은 아르기닌이 혈당에 미치는 영향을 모니터링 하시면서 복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일반적으로는 혈당 개선에 도움이 되지만 개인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절대 함께 복용하면 안 되는 약물은 비아그라 같은 발기부전 치료제입니다. 둘 다 혈관 확장 효과가 있어서 함께 복용하면 혈압이 과도하게 떨어져 위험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제품 선택 요령입니다. 시장에 다양한 제품이 나와 있는데 순도 구십 퍼센트 이상의 제품을 선택하시고 첨가물이 적은 제품이 좋습니다. 요즘에는 아르기닌에 시트룰린, 비타민씨, 아연 등이 함께 들어있는 복합 제품들이 많이 나와 있어 편리합니다. 액상 제품이 흡수가 빠르지만 보통 가격이 더 비싸기 때문에 알약이나 파우더 형태도 충분히 효과적입니다. 가격은 한 달분 기준 이만 원에서 오만 원 사이로 부담스럽지 않은 편입니다. 다섯 번째, 복용 주기입니다. 삼 개월 복용 후 일 개월 휴식기를 갖는 것이 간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이 주기를 반복하시면서 꾸준히 복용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 발기력 개선을 위해 관계 전에만 복용하시는 경우에는 이런 주기적 휴식이 꼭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여섯 번째, 부작용과 주의사항입니다. 아르기닌은 비교적 안전한 성분이지만 과량 복용 시 나타날 수 있는 부작용으로는 위장장애, 설사, 구내염, 혈압 저하, 어지러움이 있습니다. 특히 하루 오 그램 이상 과량 복용하면 다른 아미노산인 라이신과의 균형이 깨져서 구내염이 자주 발생할 수 있습니다. 복용하면 안 되는 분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혈압이 너무 낮은 분, 간 기능이나 신장 기능이 심각하게 나쁜 분, 헤르페스가 자주 재발하는 분은 복용을 피하시기 바랍니다. 헤르페스 바이러스는 아르기닌을 먹이로 삼아 증식하기 때문에 헤르페스가 있는 분들은 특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수술을 앞두고 계신 분들은 수술 이 주 전부터 아르기닌 복용을 중단하시기 바랍니다. 혈관 확장 효과로 인해 출혈 위험이 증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일곱 번째, 음식을 통한 섭취입니다.
아르기닌은 음식을 통해서도 섭취할 수 있습니다. 아르기닌이 풍부한 음식으로는 견과류, 특히 호두와 아몬드, 육류 중에서는 닭가슴살과 소고기, 해산물로는 새우와 굴, 콩류로는 땅콩과 검은콩이 있습니다. 시금치, 비트, 브로콜리 같은 녹색 채소에도 아르기닌이나 산화질소 생성에 도움이 되는 질산염이 풍부합니다. 하지만 음식만으로는 치료 효과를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 닭가슴살 백 그램에는 약 일 점 사 그램의 아르기닌이 들어있는데 하루 권장량 삼 그램을 채우려면 닭가슴살을 이백 그램 이상 매일 드셔야 합니다. 더구나 나이가 들수록 소화 흡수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음식을 통해서만 충분한 양을 섭취하기는 더욱 어렵습니다. 따라서 음식을 통한 섭취는 기본으로 하시되 보충제를 함께 복용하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실제 환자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강남에 사시는 육십구 세 이 선생님은 당뇨와 고혈압이 있으신 상태에서 발기력 저하로 고민하셨는데 주치의와 상의하여 아르기닌을 하루 삼 그램씩 삼 개월간 복용하신 결과 발기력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체력과 활력까지 개선되셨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만족하고 계시더라고요. 마포구에 사시는 칠십이 세 최 선생님은 처음에는 반신반의 하셨는데 꾸준히 복용하신 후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혈압약을 복용하고 계셨지만 주치의와 상의하여 안전하게 복용하셨고 지금도 계속 드시고 계십니다. 육십 대 이상 남성분들에게 아르기닌이 특히 중요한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테스토스테론 감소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이 해마다 일 퍼센트씩 감소하는데 아르기닌은 테스토스테론 생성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혈관 탄력성 저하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혈관이 경직되고 탄력성이 떨어지는데 아르기닌의 혈관 확장 효과가 이를 보완해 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만성질환 증가입니다. 육십 대 이후에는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 등 만성질환이 증가하는데 이런 질환들이 모두 혈관 건강을 악화시킵니다. 아르기닌은 이런 상황에서 혈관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네 번째, 근육량 감소입니다.
육십 대부터 근육량이 급격히 감소하는데 아르기닌은 근육 생성과 성장 호르몬 분비에 도움을 줘 근육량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면역력 저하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면역력이 떨어지는데 아르기닌은 백혈구 기능을 강화해 면역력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이런 이유들 때문에 아르기닌은 육십 대 이상 남성분들에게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교수님, 정말 자세한 설명 감사합니다. 오늘 백세건강 상담실에서는 용산에서 오신 김 선생님의 아르기닌 복용법에 대한 고민을 알아봤습니다. 핵심 내용을 정리해보면 아르기닌은 하루 이 그램에서 사 그램 공복에 복용하시고 삼 개월 복용 후 일 개월 휴식하며 현재 복용 중인 약물과의 상호작용을 꼭 확인하시라는 것이었습니다. 특히 발기력 개선이 목적이시라면 관계 삼십 분 전에 삼 그램에서 육 그램을 복용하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고 무엇보다 안전한 복용이 가장 중요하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효과가 나타나는 시기는 다를 수 있습니다. 지속적인 증상이나 불편함이 있으시다면 반드시 해당 전문의의 진료를 받으시길 권장합니다. 백세건강 상담실은 시니어분들의 성건강과 부부관계에 대한 고민을 다루는 의학상담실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같은 고민을 하는 지인분들께 공유도 해주세요. 여러분의 다양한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셔도 좋아요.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전문의와 상의하셔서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건강한 성생활로 더욱 활기찬 노년을 보내시길 바라며 건강한 관계가 행복한 백세를 만듭니다. 백세까지 사랑하며 사랑받자. 백세건강 상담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